매력은 단순히 외모뿐 아니라 성격, 행동, 삶의 태도 등 전반적인 요소에서 나타납니다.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려면 나의 강점을 개발하고 자연스럽게 끌림을 유도하는 방법이 중요해요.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도움이 될 몇 가지 방법을 자세히 다뤄볼게요. 1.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기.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줄 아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곤 해요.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감을 키우는 활동을 해보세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개인적 성장을 위한 공부나 독서 등 자신을 돌보는 습관이 몸과 마음 모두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갖고 나가면 자연스럽게 외모와 자신감 모두가 좋아지고 이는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게 돼요. 2. 공감하고 경청하는 태도. 매력적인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상대방에게 잘 들어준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공감하며 경청하는 태도는 그 자체로 매력적입니다. 대화를 나눌 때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중간에 끼어들거나 자신의 이야기로 넘겨버리는 걸 피하세요. 상대가 말하는 감정이나 생각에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면 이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인상 깊게 다가갈 수 있어요. 3. 다양한 경험을 쌓아 흥미로운 사람이 되기. 다양한 경험을 통해 독특한 매력을 쌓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행, 취미활동, 학습 등 여러 경험은 대화의 소재가 되며 당신만의 특별한 매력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여러 문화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도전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스펙트럼을 넓혀보세요. 흥미로운 경험을 많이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대화 주제가 풍부해지고 듣는 사람도 호기심을 느끼게 됩니다. 4. 작은 매너와 배려가 주는 매력. 작은 배려는 매력을 크게 상승시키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무거운 짐을 들고 있다면 문을 열어주거나 이야기를 나눌 때 상대방이 더 편안하게 느끼도록 눈을 맞추며 미소 지어주는 등 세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매너와 배려심은 쉽게 배울 수 있는 것들이지만 자주 실천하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에 꾸준히 행동으로 옮긴다면 상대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5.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기. 대화를 나눌 때 밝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당신과 있는 시간이 즐겁고 유쾌하다는 느낌을 상대방에게 줄 수 있습니다. 매사에 불평보다는 긍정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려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기 마련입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그 주변이 밝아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분위기를 형성해 상대방도 같이 기분이 좋아지게 만듭니다. 6. 꾸준한 외모 관리와 청결 유지. 외모가 전부는 아니지만 매력적이고 깔끔한 외모는 상대에게 긍정적인 첫인상을 남깁니다. 무리한 꾸밈이 아니라 기본적인 청결 유지와 옷차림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해요. 꾸미지 않아도 깨끗하고 세련된 인상을 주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며 이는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7. 자신만의 가치관과 철학이 있는 사람 되기. 사람은 자신만의 가치관과 철학이 뚜렷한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곤 합니다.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나 목표, 꿈을 꾸준히 추구하고 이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큰 매력이 될 수 있어요. 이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당신의 철학과 가치관에 공감하며 가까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보호, 건강한 생활, 꾸준한 자기개발 등 당신이 신념을 가지고 있는 분야에서 꾸준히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8. 유머 감각 키우기. 대화 중에 상대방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유머 감각은 큰 매력이 될 수 있습니다. 과한 농담보다는 대화 흐름에 맞는 가벼운 농담이나 웃음, 포인트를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가벼운 유머를 통해 상대방이 편안하고 즐거운 감정을 느끼게 해주세요. 다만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며 분위기에 맞는 유머를 적절히 사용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9. 감정 표현을 부드럽게 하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에게 강한 압박감을 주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예를 들어 상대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면 무슨 일 있니? 내가 편하면 이야기해도 괜찮아. 라는 식으로 부드럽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또 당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도 지나치게 감정적이기보다는 부드럽고 차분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하고 부드럽게 다가가는 사람에게는 상대도 마음을 열기 쉽습니다. 10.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다가가기. 매력을 쌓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급하게 상대방에게 다가가기보다는 천천히 관계를 형성해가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유를 갖고 마음을 표현하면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며 오히려 더 깊은 인연을 만들기 쉽습니다. 꾸준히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고 여유를 가지고 다가가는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끌리게 될 거예요. 마음의 여유와 진심을 담아 상대방에게 다가간다면 당신이 가진 매력을 자연스럽게 발산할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들이 큰 매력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 꾸준히 실천해보세요.